아니, 오시네.
어.
더블 차가 괜찮게요.
어, 어.
우리 사진 찍을까요?
이렇게 하면서.
예쁜, 예쁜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주교님 제가
제가, 제가, 제가.
아, 그런데 주교님. 아, 주교님. 주교님 말이죠. 아. 아,
여기
안녕하세요.
옆에 누리
네.
보습 같이 우리 장애인 우리 어머니다, 해누리 어머니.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네. 네. 그다음에 행복과장, 간호팀장, 동해팀장.
네.
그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오늘 부활 대축일 미사 함께 봉헌하게 되어서 기쁩니다. 네, 여러분들 예수님 부활 은총 많이 받으시고 이곳에서 행복한 생활 되시기를 빕니다.
하늘에 계신 주님은 홀로 주님이시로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였다. 여러분은 요한이 세례를 선포한 이래 갈릴레아에서 시작하여 온 유다 지방에 걸쳐 일어난 일과 하느님께서 나자렛 출신 예수님께 성령과 힘을 부어주신 일을 알고 있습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시니 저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께서 해누리 친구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교님 사랑합니다. 다 같이 시작. 주교님 사랑합니다. 박수 대고 시작.
사랑합니다. 예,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에, 여러분들 늘 많이 사랑해 주시는 부모님, 또 요아킴 신부님, 여러분들의 아버지 신부님이죠? 십 년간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도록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신부님께 박수!
네, 우리 여기 여러분들이 사는 집 이름이 둘다섯, 어, 둘다섯 해누리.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에, 오병이어 빵 다섯 개고 물고기 두 마리로 수천 명을, 오천 명을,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 어, 그것을 행하신 음, 그런 데서 이곳의 이름을 둘다섯 해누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곳은 기적이 일어나는 곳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로 많이 사랑하고 주님께 찬미드리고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병이어 노래 알죠?
네.
네, 뭐 부를 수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오병이어 부를 수 있는 사람. 네, 한번 그럼 불러볼까요? 네, 앞에 나와서 한번 불러보세요.
네.
오병이어 노래 잘하나 못하나 보겠습니다.
사랑을 담아요. 사랑의 물고기 가득히 가득히 물고기 두 마리는 사랑을 담아요. 사랑의 물고기 여기저기에 다섯째 빵 즐거움의 사랑 예수님은 다섯째 친구이지요. 둘 다섯 해누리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랑의 마음. 둘 다섯 해누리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사랑의 마음.
훨씬 네, 잘했습니다. 너무너무 예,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장기자랑 하실 수 있는 분 있죠? 네, 한 사람씩 나와서, 네, 한 사람씩 나와서 장기자랑, 네, 네, 나와서, 네, 하세요. 네.
네.
네,
당신은 사제 태어난 사람 아까 모든 사람 어디 없어질지요. 당신은 사제 태어난 사람 신은 모든 사람 다저리지요.
아버지 놈을 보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야, 야, 야. 내 무릎 비켜라. 내가 내가 어때서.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즐거우셨어요? 네. 다음에는 또 즐거운 시간 갖기로 하고요. 이곳에서 행복하게 우리 아버지 신부님, 요아킴 신부님과 또 수녀님, 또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과 행복하고 재밌게 잘 지내세요.
자리에 앉으십시오. 지금부터 성찬전례가 시작됩니다. 봉헌성가 백이십구 번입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직접 대접하여 부탁드립니다. 박수. 친구들 박수 쳐주세요. 주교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자의 부활로 인간을 구원하시고 자녀가 되게 하신 하느님께서는 이 형제자매들에게 강복하시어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이 형제자매들은 성자의 구원으로 영원한 자유를 선물로 받았으니 주님의 은덕으로 영원한 상속도 받게 하여 주소서. 이 형제자매들은 믿고 세례를 받아 성자와 함께 부활하였으니 이제부터 올바르게 살아 천상 고향에서 성자와 결합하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미사 끝났으니 가서 기쁘게 가서 살도록 합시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의 사랑과 평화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모습은 힘들고 지친 상황에서 부활절을 맞는 우리 모습을 보여줍니다. 프란시스코 교황님께서는 이천이십오 년을 희년으로 선포하시고 희망의 순례자들을 표어로 선정하셨습니다. 희년의 표어인 희망의 순례자는 교회가 코로나 감염병과 지구촌 여러 나라에서 일어나는 전쟁 등으로 인해 절망에 빠진 인류에게 희망의 표징이 되어 주기를 당부하시는 프란시스코 교황님의 지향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겪으며 영광에 들어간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굽히지 않고 끈질기게 인내로 버텨내며 희망을 자아내도록 하는 희망의 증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이들, 특히 두려움과 절망 속에 있는 이들에게 희망의 불을 지펴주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위로 삼아 큰 힘을 얻고 희망의 증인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원교구의 주보이신 평화의 모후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면 세상에 주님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하네.
예, 해피엔딩.
나를 부르네 함께 찬양하라고. 가만히 바람을 느껴보면.